안녕하세요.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. 박스는요 이미 빼버렸습니다. 아, 툼레이더 디엘씨하고 다 들어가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Definitive Edition인가 그건데 어, 북미판을 샀어요. 북미판이 이제 아마존에서 좀 싸가지고 샀는데 어, 디스크가 디스크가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오픈 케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까볼게요. 유럽판인 것 같은데 북미판이 아니고 유럽판, 유럽판. 북미판이 아니고 유럽판입니다. 유럽판은 여기에 이제 나이 등급이 이제 크게 되어 있는 게 유럽판이고요. 우리나라는 이 나이도 그 나이 그것도 있고 약물 그것도 이렇게 있고 하죠. 그 북미는 이게 영어로 이제 등급이 표시되어 있고 일본어도 예, 이제 그 등급 표시가 또 다르게 되어 있, 있습니다. 뭐 영어로 되어 있긴 한데 영어하고 한자랑 같이 통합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. 아무튼 유럽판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까고요. 아, 비닐을 다 벗겨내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데, 아, 씨디가 빠진 건 맞네요. 씨디가 빠졌어요. 씨디가 빠진 건 맞고, 어, 다시 딱 끼워 놓고요. 뭐 아무것도 안 들었네요. 뭐 종이나 뭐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요렇게 되어 있고, 어, 그 뒤에 뭐 그 경고 뭐 그런 문자 되어 있는 그거 되어 있고요. 어, 요렇게 되어 있는 하여튼 툼레이더 어, 디엘씨 다 모아진 거. 정발판은 너무 비싸거든요. 정발판 너무 비싼데 북미판은 그때 하-, 이거 할인해서 이십, 이십오 달러인가 뭐 그렇게 해가지고 산 거, 산 거 같아요. 이십오 달러에도 뭐 싼 건 아닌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팔만 원, 구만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나다 정발판은. 그래서 뭐 그에 비하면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